우리 이제 이남훈 이사님이 중개 인생 십 년 이런 건물은 처음 봤다 했던 그 바로 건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그렇죠.
진짜 십 년 만에 처음 봐요?
아, 이런 게 나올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었어요.
음.
안녕하세요, 대표님들.
안녕하세요, 대표님들. 빌딩 여신 이유라 이사.
네,
그리고 네, 오늘 게스트로 원빌딩 입사 십 년이 되신 이남훈 이사님을 초대해봤는데요.
원빌딩 이남훈 이사입니다.
서초의 메카 교대역에 나왔습니다.
교대요.
교대역에서 중계해보셨다 보니 제가 오늘 초대를 했고요.
네.
오늘 이남훈 이사님이랑 같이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상권 답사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
네. 그럼 가보실까요? 네.
네!
<laughs>
이쪽 뒤에는 특별한 건물 같은 게 있나요?
이쪽 같은 경우는 제가 거래한 법원이 있고, 저쪽으로 가면 이제 서리풀 터널이 개통을 해서 여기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
맞아요. 등기소도 있고 교대도 있잖아요. 요즘 학생 수도 많이 줄고 교사도 많이 안 뽑았는데 굳이 서울 중심 땅을 쓸 필요가 있냐 해가지고 뭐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썰이 있습니다.
네, 네. 그렇죠.
어.
맞습니다.
여기가 교대 이면 메인이죠?
이쪽으로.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교대 이면 법원하고 뒤쪽에 아파트도 많아서 학원까지도 임차를 맞출 수 있는 되게 좋은 지역이에요.
네. 어, 이 건물만 봐도 법무법인, 경매, 회생, 파산, 재수학원, 법무사 사무실이 많네.
네. 그렇죠. 법원 쪽으로는 대부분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이고 학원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공실 걱정이 없고, 일 층 같은 경우는 먹자상권이 많이 이루어져 있어서 점심엔 사람이 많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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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뒤로 해서 고급 주거 지역인 아크로비스타, 삼풍 아파트, 그리고 삼성 래미안 거의 오천 세대가 되더라고요.
네. 네, 네. 네.
거기에 세 명씩만 살아도 몇 명이야.
약 이만 명 가까이 살고 있죠.
네, 네.
네, 이만 명이면은 지방 소도시의 한 개 동 정도에 되는 인구입니다.
음. 헉, 여기는 뭐야? 상업지예요?
이 도로를 기준으로 이쪽은 상업지고요.
음. 아.
이쪽은 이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
아.
근데 추후에 이쪽도 종상향을 해준다는 얘기는 있는데 아직 그거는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네, 중요한 건 아니고,
음. 어, 헉, 이 건물도 일 층은 약국 자리를 빼놨나 봐요.
신축한 게 이제 준공이 아마 올해일 거예요.
어.
네, 그래서 아직 임차가 다 안 맞춰졌는데 금방 들어올 것 같아요.
오. 음. 그니까요. 이 건물도 리모델링 했나 봐요. 치과, 한의원, 법무법인, 역시 또 학원.
어, 법, 학원하고 법무사 이런 것만 있었는데 병원까지도 들어오네요. 네, 네, 맞습니다.
음, 사람이 많으니까 병원이 잘 되나 보다.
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여기가 삼 종인데도 건물이 되게 높아요.
옛날에 지어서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어, 용적률을 많이 받았나?
네.
확실히 아까 새 건물 외에는 공실이 없어.
없죠.
여기 이 태평양 일식 되게 유명하잖아요.
어, 전 아직 안 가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.
되게 비싸고 맛있어요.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저야 감사하죠.
<laughs> 한번 팀장님이 중개한 건물 가볼까요?
<laughs> 이쪽도 이제 예전에는 그냥 낡은 건물들 일 층 상가만 좀 포진돼 있었는데 이제 여기가 좋아지면서 이제 신축도 이렇게 많이 들어왔고, 여기 백암 완숙대가 엄청 유명하죠.
그러니까요. 네. 두 달 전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
네, 여기도 괜찮아요.
오케이.
이것도 신축한 지 얼마 안 됐네요. 원래 이게 없었는데. 네.
음, 헉, 근데 기계식이에요. 어, 이천이백 킬로미터?
저 정도면은 웬만한 차 다 들어가겠는데?
음, 여기도 법무사 사무실.
간판 봐봐요. 법무법인, 변호사, 법무법인, 법무법인, 법무법인.
대형 법무법인은 법원 앞에 큰 건물도 많이 가고 중소한 쪽은 다 이쪽으로 많이 들어와요.
음.
보시면 여기도 먹거리도 많이 포진돼 있죠.
그니까요.
점심시간에 사람 많습니다. 이쪽. 한번 둘러보셨는데 이면도 되게 좋잖아요. 근데 제가 거래한 건 이제 대로변
<gasps> 서초 간장게장?
유명해 보이는데 이십오 년 전통.
사드려?
<laughs>
<laughs> 우리 이제 이남훈 이사님이 중개 인생 십 년 이런 건물은 처음 봤다 했던 그 바로 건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그렇죠.
진짜 십 년 만에 처음 봐요?
건물은 다 낡았는데 위치랑 이런 것들 저런 거 따져봤을 때 금액대도 그렇고 아, 이런 게 나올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었어요.
음.
총 매매가는 백팔십억에 거래를 했고 건물은 근데 많이 낡았지만 공실이 없습니다. 그래서
얼마 나와 있었어요? 임대료가?
임대료가 사천삼백 정도 나오고 있던 건물이에요. 그래서 수익률은 이 점 삼 퍼센트.
네. 근데 수익률이 뭐 엄청 높은 건 아니었는데 위치가 뭐 워낙 좋으니까 십 년 만에 처음 봤다고 하신 것 같은데요.
그쵸. 그쵸. 되게 중요하게 봤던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대역에 내리면 이 아랫길이나 옆길로 들어오는데 이 방향 코너 자체가 너무 그 양쪽을 잘 보이는 위치예요.
음.
사실 건물을 사는 게 아니라 땅을 백팔십억 주고 사니까 건물이 공짜로 있던 거예요. 근데 그 건물에서 사천만 원이 나와요.
음.
신축이나 리모델링 했을 경우에는 가치가 어떻게 바뀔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드려야겠다 해서 한 겁니다.
음. 그때 평당가는 얼마였고 지금 시세는 얼마나 하는지 궁금해요.
평당가는 그때 한 일억 사천 조금 안 됐는데요. 지금 내놓으셔도 못해도 한 일억 육천 이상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여기 앞이 도로가 십 미터 맞나요?
네, 십 미터입니다.
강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십 미터 대로변 하나 이면이 평당 이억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아마 서초 중심지이기 때문에 강남 가격을 쫓아가지 않을까.
보통 이억. 네.
되게 보수적으로 일억 육천을 말씀 주신 것 같고 호가 이억이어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수 있다.
그렇죠. 아, 그렇죠. 저는 보수적으로 <laughs>
혹시 이 매수인께서는 앞으로 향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?
드립니다. 신축을 권유드렸는데 아무래도 임차인 명도나 이런 게 걸려 있다 보니까 일단 최대한 장기 보유하시다가 뭐 리모델링을 해서 매각을 하시거나 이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아, 아, 음, 음. 그러면 당분간은 그냥 보유하시는 걸로.
네, 보유. 네. 왜냐하면 이거를 팔면 또 요만한 물건을 찾기가 또 어렵거든요. 네.
음, 갈아타야 되니까.
그렇죠. 네. 그래서
그럼 대로변 건물로 나가셔야 되겠는데요?
좋은 게 있으면 이제 설득해 봐야겠죠.
아, 그렇게.
<laughs>
그러면 이 건물의 장점 세 가지만 딱 얘기해 주세요.
일단 교대역에서 나왔을 때 어느 쪽에서든 보이는 코너, 그리고 건물이 나이가 많은 건물이지만 임대료가 잘 나오고 있는 건물이고, 그리고 살짝 앞쪽은 평지지만 이쪽은 경사라서 건물을 잘 활용하면 지하 일 층까지 노출을 시켜서 할 수 있고, 그리고 평수가 상당히 크죠.
음. 아. 이거 몇 살이에요?
많이 오래됐습니다.
오, 오.
팔십칠 년, 저보다는 나이가 조금 적네요.
몇 살이시죠?
제가 팔십이 년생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이 건물 장점은 이 주차장인 것 같아요.
저기도 주차장입니다. 원래는 기계로 이렇게 두 대를 올릴 수 있던 건데 그걸 없앤 거죠.
아. 오. 일 층 한번 나가볼까요? 이 건물은 지금 원빌딩에서 자산관리도 맡아주고 계시죠?
네, 건물주분이 신경 쓸 게 없죠.
그쵸.
응.
저희가 그럼 임대차 관리, 건물 시설 관리, 그리고 인력 관리까지.
네.
예.
저희가 시작했던 자리로 다시 왔네요.
어떤 길.
우리 꽤 커요.
또 파리바게트가 들어있어서 건물이 또 뭔가 좀 깔끔해 보이죠.
네. 파리바게뜨 들어가 있는 건물은 항상 일 순위, 일 순위.
그렇죠.
요즘 매수자분들이 너무 찾으세요. 없어요, 없어요.
너무 좋아요.
근데 잘 안 나와요. 음.
빵 냄새도 좋아서. <laughs>
네, 오늘 이렇게 저랑 친한 이남훈 이사님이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요. 같이 한번 교대역 돌아봤는데 소감 어떠신가요?
네. 오랜만에 왔지만 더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좋은 느낌이 들어서 이런 물건이 또 나오면은 대표님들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
음, 너무 좋습니다. 우리 대표님들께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이상 빌딩 여신 였습니다.
<laughs> 이남훈 이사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